다 고주로는 경험해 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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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오, 근데 진짜 조용하다. 소음이 없는데?
저희가 오늘 좀 기도를 좀 많이 했거든요. 어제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풍절음이 좀 안 들려야 저희가 이 소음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뭐 소음을 말씀을 드려도 이 풍절음 때문에 뭐 그렇지 않겠나 솔직히.
<laughs> 예. 아, 예.
그래서 저도 소음적인 부분은 말씀드리기가 <laughs> 지금 아무래도
아, 근데 타본 사람들은 풍절음은 풍절음이고 이제 여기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소음 같은 거를 주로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일단 뭐 마일리지도 마일리지지만 정숙성하고 저희는 승차감을 좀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러게 보들보들하네요, 차가.
날카로운 충격감이 일반 탑승자에게 들어왔을 때는 장거리 운행했을 때 아무래도 몸으로 오는 피로감이 더 강력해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이노뷔 이 차량 아니 타이어를 저희가 만들 때는 최대한 이런 충격감이 어쩔 수 없이 무게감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들어오겠지만 둥글둥글하게끔 들어오게 만들어서 운전자의 피로감을 조금이라도 저희가 덜 수 있게끔 개발 방향을 그쪽으로 조금 더 저희가 평가를 할 때 노력을 많이 했고요.
어, 음, 네. 예, 예, 예. 예. 근데 궁금한 게 이제 그 소음 저감을 위한 우레탄 폼인가 그거 있잖아요.
네. 안쪽에 부착되는 그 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물론 타이어 고무도 경화가 되지만 그 안에 폼 같은 경우는 더 빨리 경화가 되지 않을까요?
네. 저희가 그 경화된 제품도 들어본 적은 있고, 뭐 테스팅을 솔직히 지금 저희 쪽에서는 아직까지 저도 솔직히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게 소음적인 부분보다도 지금 저희 와 있는 인원들이 아무래도 실차 성능을 테스트하는 요 감성평가 인원들이 좀 오다 보니까 그 부분은 저도 <laughs> 조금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시간이 지나면 다들 물성이 변화하긴 하는데 그것도 어쨌든 그 폼도 그 내구성의 그 어떤 한계가 있겠죠?
네. 내구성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저희가 뭐 흔히 뭐 요새 현대 쪽이나 이 카메이커에서도 진행하지만 폼 타이어를 부착하면서 저희가 뭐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쓰는 실란트 제품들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 폼의 종류에 따라서 그게 적용이 안 되는 그런 폼의 종류들도 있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까지도 저희는 뭐 폼의 종류 아니면 뭐 밀도 뭐 깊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테스팅을 해보긴 했고요.
음, 예, 예, 예. 예, 음, 음,
경화는 제가 <laughs> 말씀드려요 지금 조금
예, 예, 예. 아니, 타이어 소음이 되게 적게 들리니까 상대적으로 풍절음이 더 크게 들릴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또 저는 요 테슬라 차량이 유독 요 천장 때문인 거지 저는 풍절음을 또 강하게 느끼기도 해요.
맞아요. 이제 선블라인드가 없어가지고 예, 좀 더 그런 거 있어요.
네.
고속에서 저희가 스티어링 줬을 때도 최대한 차량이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끔 타이어가 아무래도 가벼워지고 뭐 조용하고 아니면 뭐 원가 절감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음, 네.
저희가 뭐 만들 때 그런 비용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타이어는 점점 더 약해지는데 저희가 거기에서 강성을 좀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 건 사실인데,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요 선에서는 최대한 성능 나오게끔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기차 타이어가 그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무거운 배터리를 지지해주면서 소음도 줄여야 되고 승차감도 살려야 되니까 강성도 유지하면서 좀 승차감을 높이려면 그게 약간 서로 상충되는 여건이라서.
네. 그 부분들을 맞췄을 때 또 어려웠던 거는 저희는 오히려 이제 마일리지도 같이 걸렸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강성감이나 뭐 기타적인 성능들을 저희가 그거를 중점으로 저희가 뭐 타이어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전반적인 게 뭐 다 강해져 버린다던가 다 약해져 버리기 때문에 저희가 이 내구성을 또 찾는 데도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렸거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그렇구나.
저희가 뭐 성능이 좋다고 하더라도 뭐 저도 타이어를 뭐 개발을 하는 평가자 입장이지만 타이어는 한번 사면 오래 쓰는 게 네, 소비자에게는 훨씬 더 그게 더 좋은 거기 때문에 그 마일리지랑 요런 매칭성을 찾는 부분에서 조금 애로사항도 좀 있었고, 뭐 토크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아까 패턴 모양 잠깐 보셨겠지만 뭐 가속시 쏠림을 잡는다는 그런 패턴 디자인들 잡는 것도 조금 시간 소요가 됐고요.
그렇죠. 오래 쓰죠. 네네네. 음, 네네네. 네. 네. 예.
고속주행로 복귀합니다.
혹시 개발 과정에서 방향성 타이어, 이렇게 예를 들어 V자형이라든 이런 패턴은 시도를 안 해보셨나요?
방향성도 저희가 뭐 패턴 쪽에서 고려할 때 이따가 저희 제동시험의 개발자가 있겠지만 더 깊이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겠지만, 저희가 뭐 방향성이라고 하면 저희는 뭐 평가자를 떠나서 소비자 입장, 입장으로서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뭐 하다못해 위치 교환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소비자들이 아무래도 불편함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저희는 감안을 좀 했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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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굉장히 치밀하게 다양하게 연구하셨구나.